안녕하십니까. 주말헌터 오늘도 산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꽃송이를 보러 가는데 아직 시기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말헌터 오늘은 고산의 꽃송이 버섯 따러 왔는데 약간 이른감도 있지만 정찰 겸 왔습니다. 꽃송이 버섯은 주로 낙엽송, 잣나무, 전나무, 드물게는 소나무에서도 나는 버섯입니다. 효능으로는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사람의 정상적인 세포, 면역 기능을 활성화, 암세포 증식, 확장, 전이, 재발 억제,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또한 식이섬유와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소화기능 향상 및 뼈 관절에도 매우 좋습니다. 암 환자, 각종 염증성 환자, 당뇨 및 고혈압, 혈관 질환자, 소화기 질환자들이 많이 찾는 대한민국 최고의 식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말헌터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